미녀 삼총사 중에 누가 누가 미녀 삼총사야?
응. 내가.
그리고 누구야?
언니.
그리고?
고모.
고모.
안녕, 미녀 삼총사의 예콩이, 예콩이입니다. 오늘은 이거 할 거예요. 그걸 시작해볼까요? 그거.
왜? 뭔데? 왜? 뭐 써있어? 뭐라고 써있어?
이거 바카우리 멍도 넣고 이걸 이렇게 반죽을 꾹꾹 눌리고 이걸 초콜릿을 누르고 이것도 하고 이거를 반죽을 이렇게 찍어놓고 이걸 반죽으로 살아나는 이거 반죽으로 이걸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이걸 완성하는 거, 그래서 먹는 거야.
그렇게 써있어? 한번 볼까?
그지? 그지? 우와, 나 한번 먹어볼게.
아, 또 먹어. 좀 만들고 먹자. 무슨 맛이야?
바나나 맛. 왜 이거가 안 가?
그거는 초코고, 봐봐. 여기 아빠가 이거 이미 깠고, 이거는 약간 마이쮸 같은 거야. 바나나 맛 마이쮸? 아무튼 아빠가 초코를 여기다가 깎게.
아, 그런데 이거 까줘서 여기 놓는 거구나.
응. 맞아.
한번 먹어볼게.
어? 또 먹어? 아빠도 하나 만들어 볼게.
아빠 거, 엄마 거, 내 거.
이거를 이렇게 핑핑 돌리면 돼. 이렇게 돌리고 핑핑핑핑핑핑핑핑핑.
그리고 내 거.
이거 얘 줄 거야?
이거는 아빠 거.
그래.
이거는 엄마 거.
예주 만들어봐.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리면 돼.
완성!
완성! 이제 완성했어요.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만두 친구.
아빠 하나 먹어도 돼?
응.
이거 맛있다.
오늘 조금 만들었어요.
맛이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뭐라고?
구독과 좋아요.